또는 WinXVideo AI로 오디오 품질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오디오를 향상시킬 수 있는 특별한 옵션이 있어요. 더 말할 것 없이 아우디오 AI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에 오디오를 추가할 수 있어요. 여기에 오디오 개선을 위한 여러 모델이 있습니다. 가장 발전된 3.1 모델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CPU로 처리할 거예요. 알겠죠? 여기서 노이즈 감소에, 즉 소음 감소가 적용될 dB 한계를 선택할 수 있어요. 소음은 볼륨을 많이 높일 때 생기는 오디오 부분이에요. 또는 단순히 녹음 중 배경 소음이 있을 수도 있죠. 우리가 듣지 못하는 그런 소음 말이에요. 또는 품질이 낮은 마이크의 전기 노이즈 등이 있죠. 그 다음 post filter 3 hail은 필터링된 부분의 출력 레벨이 될 거예요. 보시다시피 P가 0까지 끝나니까 아무것도 안 나오게 하려면 0.1이 더 자연스러울 거예요. 그냥 0.01 정도로요. 마지막으로 볼륨 컨트롤은 볼륨을 조절하는 출력이에요. 결국 노이즈를 줄이고 있으니까 소리에서 공간을 빼앗는 셈이죠. 그래서 소리가 약간 작아지는 효과도 있어요. 당연히 이것도 고려해야 해요. 자, 이렇게 하면 우리가 작업을 마칠 수 있어요. 왼쪽 아래에 미디어 추가하고 내보내기 누르면 끝이에요. 정말 간단하죠.